몽정으로 깬 게 죄는 아니잖아.
아니 근데 몽정은 솔직히 그 사람이 의식적으로 한 건 아니긴 해. 몽정은 그냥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야. 그냥 약간 꿈꾸는 거 아니야? 그게 약간 무의식적으로 이제 되는 거 아니야? 그치? 그걸 말한 게 죄야. <laughs> 아니 근데 그거를 부인하지 못하겠어 나도. 아 맞긴 해. 근데 그 혼자도 뭐 충분히 마음이나 생각은 할 수 있는데 자기 꿈꾼 거 썰푼 메로냐 거의 <laughs> 나로 몽정한 메로냐 되어 있어. 거의 약간 대역죄인 음습한 메로냐 되어 있어. 안녕 외한. 투게더에 꿈 얘기가 있었거든? 근데 나에 대한 꿈을 꿨다는 거야 시청자가. 그래서 좀 궁금해서 봤어. 봐봐 이거 대박 대박 웃김. 봐봐. 오늘 메로 꿈꾼 썰. 평소에 5, 6시간 자다가 주말인 겸 좀 더 잘라 했더니 1시간마다 깨서 꿈을 좀 꿨는데 메로가 나왔어. 썰풀 테니 잘 읽어봐. Sad ending이라 좀 슬펐어. 흑흑. 오늘 토요일 집에서 쉬고 있던 나는 침대에서 뒹굴거리다가 어머니가 택배를 받아오셨어. 그 택배는 바로 메로가 보내준 굿즈와 수제 빼빼로였지. 이쁜 수제 빼빼로도 보고 포스터 편지까지 받았는데 이상한 책 같은 거 있는 거야. 포장을 까봤더니 T1의 오너 다이어리. <laughs> 아니 이거 여기부터 그 존내 그 무의식의 흐름이라 해야 되나? 그냥 어이가 없어. 여기부터 이게 뭐임? 이게 뭔가 하고 펼쳐봤더니 메로의 연락처가 있는 거야. 여기서부터 급발진 오진 갑자기. 그래서 연락해서 만나게 되었는데 여름 해변에서 만나게 되었어. <laughs> 여름 해변에서 나를 만났다는 거야. 정말 이쁘고 귀여운데 땡띠한 검은색 비키니를 입고 왔더라고. <laughs> 아, 나 여기서부터 내가 이때 휴방했을 때거든? 휴방해가지고 나 투게더에 글이 올라왔길래 그냥 딱 보고 있었단 말이야. 근데 너무 웃긴 거야. 그래가지고 보면서 <laughs> 여기서부터 웃음이 터지더라고. 나 진짜 감동했는데 뒤에서 가족 같아 보이는 분들이 나와서 우리 딸 잘 부탁한다. <laughs> 아니 이게 어떻게 이런 꿈을 꾸지? 생각돼서 좀 주작 아닌가 해서 일단 읽고 있었는데 이거 완전 공인 아니야 생각한 나는 부모님들과 헤어지고 둘이서 놀다가 갑자기 꽁냥한 분위기가 되더니 메로랑 엄청 세게 포옹을 했어. <laughs> 미친놈 아니냐고. 나랑 꿈 이거 약간 몽정 아니야 몽정? 근데 몽정 알아요? 아니 그 남자분들 그 약간 평소에 많이 쌓이면은 약간 야한 꿈 꿔가지고 약간 몽정한 <laughs> 나로 약간 몽정한 거 아니야? 그래서 살짝 의심이 가더라고요. 많이 쌓여 그니까 근데 좀 의심이 되더라고. 그리고 키스를 하려는 순간 저랑 키스를 이제 하려고 했대요. 메로가 내 목에 주사기를 꽂아왔더라고요. <laughs> 야 여기서부터까지 갑자기 개무서워. 갑자기 키스하려던 순간 메로냐 목에 퍽 꽂고 이제 <laughs> 바로 이제 작업 들어갔어. 정신을 잃은 나는 눈을 떴어.
내 눈앞엔 땡띠한 서큐버스 누나가 있었지. 그 누나는 날 성적으로 조교하기 위해 이런 거나 저런 걸 해왔는데 <laughs> 나 메로 생각하면서 <laughs> 굴복하지 않았지. <laughs> 야, 잠깐만. 근데 약간 이게 이제 레전드인 게 꿈이. 그러니까 이 서큐버스 누나는 내가 아니야. 그러니까 서큐버스 누나는 서큐버스고 나는 난데, 나는 그냥 악마고 얘 서큐버스가 났는데 메로 생각하면서 굴복하지 않았다는 게 약간 메로에 대한 사랑과 순애가 있었기 때문에 이제 굴복을 안 했대요. 그래가지고 아, 이거 이제 레전드다. 그런 생각 <laughs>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 <laughs> 쌓여 있었구나, 메로나야. <laughs> 그래서 하지만 그 누나에게 탈출하려면 선인장과 벌레가 무성한 레일을 삼각수영복 하나만 입고 끝까지 가서 메로나 막대기를 내 머리에 꽂아야 했어. 아, 그러니까 얘가 메로냐 그 캐릭터였나봐. 나는 아픔과 벌레의 혐오감을 참아내고 전진했지. 아니, 그거 아니야 이거? 그 무슨 우마게임? 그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, 우마게임 알아요? 그 유튜브에서 옛날에 컨텐츠 하던 거 있잖아. 그 머니게임 이런 거. 그 벌레 나오는 <laughs> 그 우마게임 아니냐고. <laughs> 아, 너무 웃기더라고. 그래서 어느덧 헉헉거리면서 전진하던 나는 메로나 막대기가 눈에 보일 정도로 가까이 왔어. 하지만 그때의 나는 거의 기어가고 싶다 했겠지. 결국 지쳐 쓰러져서 기어가던 나는 진짜 몇 발자국을 남겨놓고 힘들게 손을 뻗으며 메로야 를 나지막히 말하면서 눈이 감기고 꿈에서 깼어. 꿈에서 깼는데 뭔가 진짜 아련하고 슬픈 감정에 휩싸여서 한참 가만히 있었어. <laughs> 그러니까 나는 여기까지는 그냥 와 진짜 대박 완전 휘황찬란하다 이랬거든? 근데 난 여기가 웃겼음. 아련하고 슬픈 감정에 휩싸였다. 약간 거의 약간 마무리가 애니메이션 그 주인공이랑 이어지지 못한 남주인공 슬픔 같아가지고 아 그니까 <laughs> 댓글 저 정도면 몽정하고 현타온 거야. <laughs> 아니야, 꿈에서 이거 몽정하고 이제 힘들었던 거야? 그래서 이 정도면 김메로 같이 코이 맞는 듯 해서 아무튼 메로야 마계동물 잘 돌봐주고 <laughs> 언제라도 기다리고 있으니까 우리 걱정하지 말고 메랑하자 내려서 아 그래가지고 너무 웃겼는데 댓글을 못 달아서 너무 웃겨가지고.
그 꿈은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에.
<laughs> 야, 나 안 이루어져야 좋은 거 아니야, 저 꿈은? 아, 굴복 안 했다니까 몽정 안 한 거 아닐까요? 아, 그니까 이제 굴복을 했으면 몽정을 하신 거고 이제 굴복을 안 했기 때문에 이제 몽정 안 하셨다. 뭐 합리적 추측이네요. 아니 근데 <laughs> 우리 시청자 한 명이 몽정했냐 안 했냐로 토론해야 돼? <laughs>
몽정으로 뺀 게 죄는 아니잖아.
아니 근데 몽정은 솔직히 그 사람이 의식적으로 한 건 아니긴 해. 몽정은 그냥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야. 그냥 약간 꿈꾸는 거 아니야? 그게 약간 무의식적으로 이제 되는 거 아니야? 그치? 어. 그걸 말한 게 죄야. <laughs> 아니 근데 그거를 부인하지 못하겠어 나도. 아 맞긴 해. 근데 그 혼자도 뭐 충분히 마음이나 생각은 할 수 있는데 어. 아니 몽정도 안 했는데 아니 개웃기네. 자기 꿈꾼 거 썰푼 메론이야. 거의 <laughs> 나를 몽정한 메론이야 되어 있어. 거의 약간 대역죄인 음습한 메론이야 되어 있어. <laughs> 이미지가 날아갔어. 아니 그냥 꿈꾼 거 얘기한 건데 거의 약간 이미 몽정하지도 않았는데 이미 나를 몽정한 사람 되어버렸어. <laughs> 몽정했다고 안 했는데 몽정. <laughs> 아유 불쌍하다 이건.